안녕하세요, 캔들의 신입니다. 먼저 지난 관점 복귀해보면 구월 십구일 방송에서 올라오는 파동은 추세 파동이 아니라 복합 조정이기 때문에 얼마 못 가 하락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관점이 적중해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난 방송을 보시면 초반에 제 포지션까지 공개를 했죠. 백십오 점 육에 숏 포지션 잡고 물려있는 채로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전부 다 수익으로 바뀌어서 반익절하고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계속해서 불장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고점을 갱신을 했을 때도 신고점 달성했으니까 불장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겠지만, 저는 여기를 이중 플랫으로 봐서 여기서부터 하방을 얘기했고 쭉 계속 숏 포지션을 말씀을 드렸죠. 아마 이번 기회에 많이들 느끼셨을 거예요. 비트가 올라가고 이더가 올라가니까 다음 차례는 다른 메이저 코인들이 줄지어서 상승하는 엄청난 불장, 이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오른 수준이 아니라 불장이라면 메이저 코인 기준으로 저는 최소 삼백 퍼센트는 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파동을 기대를 했지만 전혀 다른 흐름으로 가고 있죠. 우리가 이번 기회에 꼭 알아야 될 것은 그렇게 쉽게 우리가 짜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비트 상승하고 이더 상승했으니까 이제 알트 불장, 이런 흐름으로 안 간다는 얘기죠. 이번에도 역시 똑같이 흘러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알트코인도 아직 한참 더 하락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제 말을 듣고 다 팔았다가 또 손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살 거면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어쨌든 관점대로 지금까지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요약하면 여기 백칠 케이 저점을 뚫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비트가 저점을 뚫고 내려간다면 알트코인에서는 더 큰 하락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불장은 없느냐? 그건 아니죠. 이 큰 하락 이후에 진짜 메이저 코인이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가는 그런 불장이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기간에는 제가 다음 주쯤에 미리 녹화를 해서 단순히 차트적으로 봤을 때 어떤 코인이 유망하고 왜 그렇게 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도 차트적으로 좋은 코인을 보는 법을 간단하게나마 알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관점에서 하락을 봤던 이유는 계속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플랫이 하나 나왔고, 이 플랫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죠. 여기를 이중 플랫으로 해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었는데, 여기를 이중 플랫으로 봐서 고점에서 하락의 관점을 냈던 거죠. 이렇게 봤을 때 파동 시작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파동의 종결은 여기로 마감을 지을 수 있지만, 여기가 파형 자체가 종결 짓는 파형이 아니기 때문에 더 내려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도 똑같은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의 플랫 이후에 다시 X로 조정파를 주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파형이 플랫도 가능하지만 삼각 수렴도 가능하겠죠.
그러면 저점을 안 깨는 상태에서 이렇게 수렴으로 흘러갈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렴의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봐요. 왜 없다고 보느냐? 자, 여기가 수렴이라면 이런 식으로 파형이 흘러가서 더블유엑스와이의 마지막 Y 파동이 이렇게 무삼수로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흘러간다면. 제가 이 가능성을 낮게 보는 이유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렇게 터미널 사 파가 지금 진행 중이라고 가정을 하면 사 파의 종점이, 그러니까 수렴 이후에 끝나는 지점이 이 일 파의 고점 이하로 내려와야 됩니다. 만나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상태에서 만약에 수렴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B파가 A파의 고점을 넘는 불규칙 삼각 수렴, 그러니까 러닝 트라이앵글이라고 하죠. 이런 형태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C파가 내려가 봐야 많이 못 내려가거든요. 그럼 대충 이렇게 끝나고 D 올라오고 마지막 E파가 이렇게 나올 텐데, 아무리 E파가 많이 내려와도, 그러니까 페이크 아웃이 나와도 이런 C파 근처에서 끝나기 때문에 주황색 선을 일 파의 고점으로 봤을 때 여기를 안 만날 가능성이 크겠죠. 쉽게 말씀드리면 큰 그림에서 이 사 파의 종점은 일 파와 만나야 됩니다. 하지만 수렴으로 간다면 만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겠죠. 그리고 만나는 데서 끝나는 경우는 잘 없고 보통 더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확률이 낮은 거죠. 이러한 이유로 지금 내려오는 파동은 플랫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로 봤을 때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비씨가 나오는데 이 C파가 임펄스로 나오고 있다. 그렇게 된다면 임펄스 한 파동이 나오고 이걸 일 파로 하는 삼 연장 임펄스라든가 아니면 일 연장 임펄스, 어쨌든 이렇게 좀 급격한 하락 형태가 나오겠죠. 어디까지 나오고 끝날지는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임펄스 형태가 아니라면 생각해 볼 수 있는 파동은 마찬가지로 하락 C파에 진행 중인데 첫 하락 파동이 지그재그로 나온 거죠. 자, C파 하락에 해당되는 부분의 첫 파동이 지그재그라면 이 얘기가 뭘까요? 이중 지그재그로 떨어지고 이 파동 자체를 터미널로 하는 일 연장 터미널이 가능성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혹은 마지막 터미널 오 파가 삼각 수렴을 할 수도 있고요. 이 두 가지 가능성을 가장 높게 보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 가장 가능성이 낮은 건 어쨌든 하방은 맞지만 이런 오연장 터미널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만약 반등이 크다면 이 가능성을 좀 높게 볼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오연장 터미널로 진행이 된다면 아마 굉장히 큰 하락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가능성은 지금으로선 가장 낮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단기 고점은 이미 나왔고 저점 뚫으러 가는 게 제 메인 관점이에요. 그리고 저점을 뚫을 때 dominance는 올라가면서 알트코인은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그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저점에서 잘 분할 매수해야겠죠. 마지막으로 최근 상승세가 좋았던 아발란체도 고점에서 네 시간 봉으로 명확한 하락 캔들을 보여줬죠. 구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십 분 어제였습니다. 네 시간 캔들이 하락으로 나왔다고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 하락 다람쥐 캔들은 제 캔들 쇼츠를 보시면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공개를 해놨으니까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락 캔들 이후에 반등을 조금 했지만 추가적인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하락 다람쥐 캔들이 똑같은 아발란체에서 구월 이십삼일에도 십오 분 봉에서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캔들의 신전에 올렸던 글입니다. 이때는 하락을 하긴 했지만 얼마 하락을 못 해줬죠. 왜냐면 상승세의 힘이 강할 때는 이런 작은 시간 프레임에서 나오는 하락 캔들은 무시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큰 상위 프레임, 한 시간 이상, 특히 네 시간에서 나오는 하락 캔들이 조금 추세로 강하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뢰도도 그만큼 높죠. 십오 분 봉에서는 약간의 하락만 이끌어냈던 이 하락 캔들이 네 시간 봉에서 나왔을 때는 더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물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생각하는 하락이 나온다면 그 하락이 그냥 이렇게 짧게 끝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보고 있는 그 하락 이후에 나올 불장의 힘은 지금 모든 코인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상승에 대한 어떤 그런 파동의 힘을 보여주는 코인들은 어디에 지금 물려 있더라도 전부 다 탈출할 수 있을 정도의 강한 상승폭이 저는 반드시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대로 만약 하락이 나오더라도 패닉 셀 하거나 겁먹고 도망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좋은 알트코인 보는 법은 아마 다음 주 초에 녹화를 할 것 같은데 추석 기간 때 업로드를 해서 조금 시간차가 있다는 것은 미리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